이곳 스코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동상들이 참 많네요. 이 다리에도 각종 동상들이, 앞에 보이는 석교가 오스만 제국 시대 때 만들어진 석교인 모양입니다. 여기저기 동상들이 참 많아요. 여기가 마케도니아 광장인데 제 앞에 기마상이 그 유명한 알렉산더인 모양입니다. 이곳이 그 거대한 알렉산더 제국을 만든 본거지인 음, 여기저기서 여실히 느껴집니다. 이곳 마케도니아 광장을 중심으로 볼거리들이 반경 한 삼 킬로미터 이내에 다 포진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곳은 여행사 안 통하고 개인적으로 지도만 하나 들고 걸어다니면서 투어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관광지의 분위기도 물씬 풍기고 젊은 사람들도 좋아하고 관광하기 편하니까 노년층도 참 좋아할 만한 관광지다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참 노년 관광객들도 많이 눈에 띕니다.
마더 테레사, 테레사 수녀님 기념관입니다. 이분이 테레사 수녀님이신 모양입니다. 마더 테레사. 음, 테레사를 기념하는 이곳은 기념관이고 여기 수도원인 모양입니다. 여기는 스코페 시내 한가운데를 흐르는 바르디르 강입니다. 짐을 내려놓고 자전거를 타니까 그렇게 가벼울 수가 없고 이렇게 계단도 그냥 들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여기는 요모조모 볼거리들도 많고 느낌이 워낙 좋고 도시가 평탄해서 관광하기도 참 편하고 해서 집사람을 모시고 꼭 다시 와보고 싶은 도시입니다.
아, Japan.
코리아.
Korea. Uh, good. Good bicycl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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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lectric, electric, no electric. No electric.
불가리아 사람들은 좀 무뚝뚝하고 퉁명스럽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쪽 마케도니아로 넘어오니까 사람들이 먼저 말도 먼저 걸고 참 붙임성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저기 앞에 보이는 산을 한번 올라갔어야 되는데 저기 다리 위에 South East European University라고 쓰여 있는데 이 일대가 대학교인 모양이죠. 알렉산더가 대제국을 이룬 본거지라는 게 여실히 느껴집니다.
이런 신발 하나 사고 싶다. 짐이 부담만 안, 안 된다면 하나 사고 싶은데 길거리에서 이렇게 구걸을 하는 애들이 종종 있네요. 저기 노인네도 구걸을 하고 있고 구걸하는 사람들이 십십일 모양이죠. 제가 여행을 떠나기 전에 세계 팔십이 개국이 된다는 로밍하고 이심 두 개를 깔았었는데 사용을 해, 두 개를 깔아서 사용하니까 충돌이 일어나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심은 지웠습니다. 그리고 제 휴대폰하고 내비용으로 쓰는 보조 휴대폰을 지금 저희 다 나눠 쓰기를 하고 있는데, 이곳 북마케도니아로 오니까 팔, 그 팔십이 국에 이 개국에 포함이 안 돼가지고 지금 그 인터넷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 오늘은 지금 길찾기가 제대로 안 돼서 깜깜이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 코소보로 넘어갔는데 코소보도 예, 인터넷이 안 되는 지역이라서.